SNS 한번 봤는데 프로파이터 시험 하더라고요.
프로들 별로 못하는 것 같아서 씹어먹으러 왔어요. 씹어먹으러 왔어요. 그냥 뽑아만 주시면 돈을 싹 다 씹어먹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19살 고등학교 재학 중인 최경진이라고 합니다.
안 힘드세요?
네, 항상 하던 거라 하나도 안 힘들어요.
뼈소리 나는 것 같은데.
아, 아니에요, 아니, 잘못 들으셨어요.
19살 맞아요?
19? 아니, 지금 민증 좀 잠시만. 99년생 맞습니다.
우승 자신 있으신가 봐요.
아, 오늘 그냥 쩌리들만 올 줄 알았는데, 쩌리들만 올 줄 알았는데, 쩌리들만 올 줄 알았는데 덩치 형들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오늘 안 할 것 같아요.
누구랑 붙을 것 같아요?
그 머리 귀엽게 이거 뭐 삥 꽂고 그 핑크색 옷 입은.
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건에서 온 18살 깜찍이 김락준입니다.
그분 되게 귀엽게 생기셨더라고요. 제 스타일이에요. 제 스타일이에요. 제 스타일이에요. 되게 학교에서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학교에 하나씩 있는 유쾌한 똥땡이.